서양에서는 기원전 이 세기에 이식을 시도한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성 코스모와 다미안이 병든 환자의 다리를 잘라내고 흑인의 다리를 이식해 주었다는 일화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사람 사이에 신장이식 수술이 최초로 시도됐다. 러시아의 외과 의사인 유리 보로노이가 도전의 주인공. 외과적으로 수술은 완벽했지만 어쩐 일인지 이식된 신장은 순식간에 괴사하고 만다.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의 외과 의사 조셉 머레이가 신장 이식 수술에 성공한 것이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절반의 성공이었다.
That worked because they were uh, twins. So when twins, they share the same genes, so their immune systems were very close, so that they didn't reject.
면역체계는 우리 몸을 외부의 이물질로부터 보호해주고 침입한 이물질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한다. 꽃가루를 흡입했을 때 재채기가 나는 것도 이물질을 내부로 몰아내기 위해 면역체계가 작동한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이식된 장기 또한 침입자로 인식한다는 것이다. 면역체계에서 외부의 침입자를 항원이라 하는데, 일단 항원이 감지되면 T세포가 공격을 시작한다. 또 다른 일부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면역 전달 물질을 분비해서 잠자고 있던 다른 면역 세포들까지 활성화시켜 함께 공격한다. 이 과정에서 B세포는 침입한 항원의 구조를 인식하는 기억세포를 생산해서 향후 같은 항원의 침범을 받으면 빠른 속도로 공격하게 된다. 게다가 면역세포들이 아무리 공격해도 없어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염증이 생기게 된다. 결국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정상적이라면 이식된 장기는 파괴되는 것이다.